안녕하세요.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. 오늘은 동계 산행에 필요한 용품들에 대해서 뭐뭐가 필요하고 산행시 갖고 다니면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동계 산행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등산 배낭은 30리터 이상이 돼야 될 것 같고, 너무 적으면은 추위로부터 이제 해결할 수 있는 지참물을 배낭 속에 넣어 다닐 수가 없으니까 조금 크기가 있는 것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아이젠 스패츠는 동계 시에는 기본적으로 지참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꼭 눈이 와야 필요한 건 아니고, 이 산에 가다 보면 좀 추진되는 노면이 얼어서 미끄러질 수가 있으니까 아이젠은 필수로 동계산행에는 배낭에 넣어 다니다가 필요할 때는 항상 찰 수 있고 그렇게 해야 되고, 덩달아 스패츠는 뭐 좀 습하고 이랬는데 에서도 찰 수 있도록 항상 가지고 다니면은 안전산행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그 다음에는 등산스틱. 등산스틱은 기본적으로 이제 지참을 해가 다니게 되는데, 좀 나이 드신 분들은 내가 무릎이 멀쩡한데 스틱을 왜 갖고 다니냐 하는데, 그거는 무릎이 아프기 전에 방지를 하기 위해서 스틱을 짚고 다니는 거지, 아픈 뒤에 하는 건 그건 스틱을 가지고 다녀봤자 큰 의미가 없다고 봐야 됩니다. 그 스틱도 기본적으로 양쪽에 좌우로 한 쌍을 꼭 갖고 다니시길 바라고, 그 다음에는 이제 등산 장갑은 방한용으로 테프론 장갑 좀 두툼한 걸로, 물론 얇은 것도 여분로 한 개 가댕기고 산이 올라갔을 때 추울 때는 두툼한 걸 갈아서 끼울 수 있도록 두 개를 갖고 다니는 게 안전산행에 큰 도움이 되고, 추위 한번 떨어보면은 이런 게 다 필요한 걸 느끼는데, 그냥 하면은 그거 뭐 한 개만 하면 되지 뭘 구태여 두 개를 갖고 다니냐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배낭이 30리터 이상이 돼야 된다 하는 거고, 그 다음 뭐 바라클라나 내 외목 하는 거는 귀도 막고 얼굴도 막을 수 있는 건데 요것도 갖고 다니는 게 맞습니다. 동계산행엔 산 위에 올라가서 추위를 타기 시작하고 한기가 오기 시작하면은 감당이 안 됩니다. 진짜로 이 춥다, 진짜 추워서 죽을 지경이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니까 항상 기본적으로 가지고 다니고, 뭐 여유가 되신다면은 손난로도 여가 다니면은 아무래도 낫겠죠. 그것도 여유 되신다면. 그 다음에 등산화는 중등산화 이상으로 발목이 좀 높은 거, 하이컷이라고도 하죠. 그런 등산화로 고어텍스가 되는 게 겨울에는 많이 유리할 겁니다. 눈이나 뭐 습한 데 가가 물이 줄줄 들어가고 발 시렵고 이러면은 힘드니까 등산화도 좀 고어텍스 기능이 있고 발목 위로 한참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등산화를 신고 다니는 게 맞을 거고, 등산 양말도 한 개 신고 여분로 한 개를 더 이어가 다니는 게 맞을 겁니다. 땀나고 이러면은 발 시려보니까 땀이 식으면서 갈아 신을 수 있도록 양말도 여분로 한 개를 더 갖고 다니고, 발목이 길고 두툼한 양말, 등산 양말 용도로 나왔는 걸로 신는 게 맞습니다. 일반 면 양말 신고 이러면은 땀이 나서 마르질 않기 때문에 발이 얼 수도 있으니까 좀 두툼한 양말을 한 개는 신고 한 개는 배낭에 이어가 다니고, 이렇게 하면 배낭이 커야 되겠죠. 그 이유는 나오죠. 그 다음에는 고어텍스 자켓이나 구스다운 자켓은 하나를 배낭 속에 이어가 다니고 하나는 입고 다니고, 그런 식으로 해가 바람이 많이 불고 산 위에서 체온이 떨어질 때는 구스 자켓을 입고 보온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추위에 떨지 않으려면은 구스다운 자켓을 입고 다니는 게 좋고, 거기서 추가로 더 하려고 하면은 이 등산용 비옷도 바람이 많이 불고 하면 그걸 겉에 입고 하면은 추위를 해방하는 좋은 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것도 갖고 다니는 걸 권장을 하며, 그리고 기본적인 물이나 뭐 간식용은 초콜릿 이런 종류도 갖고 다녀야 내가 급하게 배가 고프거나 물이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있도록 항상 기본적으로 갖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기본 식량입니다. 이 모든 것을 다 갖고 다니도 실제 닥치면은 좀 위험하고 이런 경향이 많이 있고 춥고 이럴 때는 감당이 안 됩니다. 옷도 좀 넉넉하게 입고 여불로 또 한 개 이어가 다니면 더 나을 정도인데, 그거까지 안 되면은 이 구스다운 종류는 한 개를 배낭에 이어가 다녀야만 겨울 산행에 추위로부터 해방이 될 수 있고 안전한 산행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이 모든 거는 다 지참하고 다니는 게 좋고, 배낭을 미고 다니고 배낭 속에 짐이 있을 때 우리가 넘어졌을 때 허리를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니까 배낭은 30리터 이상을 권장합니다. 째면하게 뭐 15리터, 20리터 해갖고 그냥 동네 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가다가는 높은 산에 갔을 때 큰 코 다치는 수가 있으니까 항상 생각해 보시고, 지참물은 필히 배낭 속에 넣어서 가야 다른 사람에게도 피해를 안 주고 내 자신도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무겁지만은 기본적인 것은 다 지참해가 다니는 안전산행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올려봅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